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이일 후아유 룻기 이 장 사 절. 아도나이 이마켐. 보아스가 베들레헴에 막 도착하여 일꾼들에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하고 인사하자 바요메르로 예바레카 아도나이, 그들도 여호와께서 당신을 축복하시기를 하고 답례하였다. 히브리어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서로 인사를 나누었습니다. 이 인사를 히브리어로 배우면서 아, 하나님께서 왜 축복하시는지를 깨달았습니다. 우리는 그냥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 하고 대답을 하는데 음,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, 여호와께서 당신을 축복하시기를 하고 인사를 나누었습니다. 이렇게 우리도 예수님이 쓰셨던 히브리어로 서로 인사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히브리어로 인사를 나눕니다. 아도나이 이마켐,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. 바요메르로 예바레카 아도나이, 여호와께서 당신을 축복하시기를. 이렇게 우리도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. 샬롬, 바라크.